안녕하세요. 국민의힘 국회의원 이영입니다. 국민 여러분, 23년 전인 1998년 여름 박세리 선수의 맨발 투혼을 기억하십니까? 모두가 졌다고 생각한 그 순간 박세리 선수는 포기하지 않고 결국 감동적인 승리를 얻어냈습니다. 이번 올림픽에서 여자팀 감독으로서 대표팀을 이끄시는데 너무나 자랑스럽고 든든합니다. 도쿄올림픽 골프 종목에 출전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는 총 6명입니다. 박세리 감독의 여자팀의 박인비, 고진영, 김세영, 김효주 선수, 그 다음에 최경주 감독의 남자팀의 임성재, 김시우 선수, 모든 선수들의 선전을 응원합니다. 23년 전 박세리 감독의 짜릿한 우승이 IMF로 힘들었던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었던 것처럼 이번 올림픽에 출전하는 골프 대표팀들의 열정적인 플레이가 코로나로 지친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. 도쿄올림픽 골프 국가대표 파이팅입니다. 다음으로 챌린지를 이어가실 세 분을 지목하겠습니다. 국민의힘 신인 대변인단 임승호 대변인, 양준우 대변인, 신인규 부대변인 응원 부탁드립니다.